담비야, 담비야, 니 아침에 나갈 때 있잖아. 온도가 영하 이 도더라. 응, 이 도인데 할배가 걱정돼서 밭에 나가봤거든. 어제 심어놓은 수박하고, 응? 오이 있지. 봤더만은 얼어붙더라. 냉해를 입었더라. 다 시들었더라. 담비 어쨌으면 좋겠노? 응? 어쨌으면 좋겠노? 아이씨, 어제 날씨 예보가 좀 틀렸는가 봐. 영하로 안 떨어진다 하던데 온도계는. 다시 사서, 응? 심어놔자. 일찍 수박 맛을 좀 볼라 했더만 오이하고 그냥 걸렀다 걸렀어. 아이 진짜. 담민이 짜증 안 나나? 할배는 짜증난다 짜증. 응? 니하고 같이 고생했던 기, 응? 헛수고 됐부터 헛수고. 온도 올라가는 영상 오 도나 십 도 정도 되는 거 보고 다시 한 번 더 심어놔 보자. 에이, 그 오늘 하늘 봐라, 하늘 비 올 것 같다. 응? 비 올 것 같다. 혹시 내일 비 안 오면은 산에 봉장에 벚꽃 피는가 한번 점검하러 한번 가자. 응? 할배 따라 나설래? 응? 할배 따라 나설래? 안 따라 나설래? 응? 응? 대답해봐. 대답하기 싫어? 대답하지 마, 그럼. 할배 혼자 갔다 올게. 니 따라 안 갈 모양이네. 크, 자꾸 잠 오는가 보네. 근데 니 털, 털 너무 많이 빠진다. 응? 털갈이 하는가 보네. 온천지 다, 다 빠지네. 니 그러다가 털 없으면 어쩌고. 털 싹 다 빠지고 어쩔래. 어이, 봐라. 엄청 빠지네. 응? 할배 옷에도 엉망됐네. 응? 와, 누구 또 오나? 귀도 밝다. 단풍이야, 어디 갔잖아. 어디 오는가 본데. 응? 어디 쳐다보노? 저기 할배 쳐다보나, 밭에. 음, 귀 밝네. 할배보다 확실히 밝, 밝기는. 어이구, 햇빛도 멍멍멍 한다. 누구 오는갑다. 어디서?